신사업창업사관학교는 신사업 분야의 예비 창업자에게 실제로 점포 운영을 체험하게 하는 등 체계화된 창업 교육을 통해 경쟁력 있는 소상공인을 육성하고 있는데요. 기존 6개 광역권에 설치돼 운영되던 신사업창업사관학교가 올해 안에 전국 9개로 확대됩니다. 양가희 기자가 전합니다.
소상공인 예비 창업자들의 준비된 창업을 지원하는 신사업창업사관학교가 기존 6개에서 9개로 확대됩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기존에 서울과 부산, 대구와 광주, 대전, 경기에 설치돼 운영하던 창업사관학교를 올해 안에 인천과 전북, 경남 지역에 확대 설치하고 오는 2022년까지 전국 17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선정된 3개 지역은 소상공인 비율과 신규 창업 증가율, 3년 이내 폐업률 등의 통계 지표를 바탕으로 선정됐습니다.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는 신사업 분야 예비 창업자를 대상으로 체계화된 창업 교육을 통해 경쟁력 있는 소상공인을 육성하는 교육기관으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은 사관학교에서 강의교육과 점포체험 등 총 6개월간의 교육과정을 지원한 뒤 우수한 졸업생을 대상으로 최대 2천만 원의 사업화 자금을 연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까지 창업사관학교 졸업생 중 약 67.5%가 창업에 성공해 월평균 1,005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으며 연평균 상시 근로자 0.9명의 고용 효과도 창출하고 있습니다. yesTV뉴스 양가희입니다.